자, 이름하여 엔시티 멤버 이름 맞추기. 진짜 십 머글 그 자체임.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해보겠, 하, 하겠습니다.
자, 됐고 지금 엔시티가 이 사람은 그냥 전 멤버예요. 없는 사람으로 <laughs> 보시면 되고요.
예, 예, 예.
나머지 멤버 음, 서브 그룹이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아니, 일단 여기 안에는 세 개가 있어.
세 개요?
위시, 엔시티 위시라는 그룹은 여기에는 아직 없고 그냥 세 개가 있어, 서브 그룹이.
예,
고정 서브 그룹이 세 그룹이 있는데 일단은 엔시티 드림이라고 좀 약간 활기차고 밝은 꿈을 노래하는 아마 가장 대중성이 높은 그룹이에요.
예. 어, 꿈을 노래, 드림.
엔시티 드림, 제가 알기로.
아, 엔시티, 엔시티 드림 들어봤죠?
예. 아무튼 그 그룹이 있고 엔시티 일이칠이라고 엔시티 일이칠이라고 완전 좀 형들이 하는 느낌.
아, 그 그룹도 제가 한번 들어봤죠.
약간 네오함, 좀 뭔가 독특한 느낌.
아, 예, 예.
약간 쌤한 느낌.
보이시안.
약간 에스파 남자 느낌. 약간 뭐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약간 그런 느낌의 그룹이고 또 웨이션 브이라고 약간 중국 멤버, 중국 그 시장을 노리는 그런 약간 특수화된 또 그룹이 있거든.
아, 알죠, 알죠. 아, 알죠, 그것도.
그래서 그렇게 크게 세 가지 고정 유닛으로 나뉘어.
예,
그래서 일단은 가장 익숙한 엔시티 드림 총 일곱 명이거든요.
네. 아, 일곱 명이요?
어떤 사람일 것 같습니까? 손가락으로 짚어주세요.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일단, 엔시티,
아까 말했지만 좀 밝고 약간 동생들이 하는 그런 느낌.
약간 밝고 어리고 약간 활기찬 느낌.
음, 음,
그럼 일단 아이돌로서 머리가 제일 잘 보이기 때문에 이 머리 염색을 좀 신중히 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아, 머리 염색.
약간 드림이라고 하면
아, 아, 나 참고로 여기서 두 명이 있는데 두 명은 어, 뭐 전 엔시티예요 지금.
두 명이요? 아, 예.
그 두 명은 약간 라이즈라고 아시나요?
아,
라이즈 멤버로 들어갔고 일단 여기서 두 명은 또 이제 엔시티가 아니긴 한데 예, 이사 가시는 분들이시고 아무튼 한번 맞춰보시라.
이사를 가셨군요. 일단은 약간 머리가 밝으면은 이 분위기 자체가 좀 화사해지기 때문에 딱 보이네요.
엔시티 드림 일곱 명.
머리 밝은 사람 세 명.
누구?
요 사람, 요 사람, 요 사람, 그리고 요 사람.
어, 이 사람. 이 사람. 진짜 완전 일차원적이고.
그냥 머리가 밝아야. 그리고 일곱 명이요.
총 일곱 명이야, 일곱 명. 음.
그리고 이제 너무 밝기만 있으면 멋이 안 나. 약간 이런 걸 중화시켜줄 약간 댄디한 사람. 이 사람. 그리고 딱 봤는데 이 패션도 중요하거든요. 아이돌 패션도.
음.
근데 약간 드림이면은 약간 캐주얼하고 스포츠한, 약간 스포티하고 티네, 약간 십 대스러운 그런 느낌을 살리려면 지금 다섯 명 남았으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티네이저. 두 명 남았죠, 일곱 명이니까.
그다음에 맨 앞에 있는 사람, 이 사람 상당히 약간 싸가지가 없어 보여요.
아, 이 사람. 음, 오케이, 오케이.
약간 건방져 보이는, 어, 건방져 보이는, 약간 드림에 어울리는 건방짐.
어, 양띠 한 명 있어야지. 양띠 한 명. 음, 사춘기 감성. 좋아, 좋아. 한 명, 한 명. 꿈을 노래하고, 좀 더 약간,
음, 딱 이제 관상을 봤을 때
음, 관상도 중요하지, 돌판에서.
이 관상이 약간 좀 화사하고 드림을 맞을 사람이 여기 가운데 요 사람 딱, 예, 얼굴이 작은 게 딱 미모를 차지할 것 같은.
아, 이 사람? 오, 그래도. 이번에 대각선 이거 의도하신 거 같 <laughs> 드림 대각선?
아,
오케이.
예, 아, 이 사람 정도 이렇게 일곱 명이 드림일 것 같습니다.
이, 이, 음, 그럼 드림 오케이. 그러면은 NCT 일이칠 아까도 말했지만 되게 좀, 어, 약간 좀 테크닉한 그런, 음, 좀 독특한 컨셉을 많이 하시는 약간 형들 느낌의 그룹이고 총, 에, 지금 여덟 명입니다.
음, 보이시하고 약간 에스파 남자 버전. 예, 예, 예. 예.
여덟 명인데 중요한 거는 드림이랑 겹쳐있는 멤버가 있어 또.
여덟 명이요?
근데 교집합이 있으세요.
아, 교, 교집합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또. 예, 교집합이 있으세요. 근데 그건 너무 어려우니까 대충 그냥 해보세요. 일이칠.
여덟 명? 일단 보이시 해야 되니까 뭐 일단 헤어스타일은 일단 깐머리 좀 있어야죠.
총 여덟 명. 그치, 깐머 있어야지.
깐머리 일단 여덟 명이니까 깐머리 두세 명 정도 넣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일단 요 가운데 요분. 일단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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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분.
아, 요분. 아, 요분.
그리고 아, 요분. 맞박이 참 넓으시네.
요분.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덮은 머리로 살짝 덧머로 중화하는 느낌.
아, 덤머로 중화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리고 살짝 가장 이제 연장자, 그러니까 약간 팀을 경험 삼아 약간 리드를 했, 리더, 약간 리드를 하는 약간 충고 같은 거나 조언을 좀 잘해줄 상인 이분하고,
그치, 형 있어야지. 음. 빨리 고르실래요? 음.
그리고 이 여기에서도 살짝 약간 날라리 포지션이 한 명 필요하거든요.
그쵸.
날라리 포지션으로 요, 요분. 예, 귀걸이가 참 잘 어울리신다.
요분, 어. 귀걸이까지.
그리고 교집합이 두 명이라고 했죠?
지금 여덟 명인데, 여덟 명. 예.
하... <laughs> 아, 이 사람, 요 사람, 그리고 요 사람, 이렇게 두 명이 겹치고 요 가운데 요 사람,
그냥 일단 골라. 그냥 일, 교집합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일이칠이 레드 골라봐. 아, 이렇게 두 명이 일이칠일 것 같다. 응. 이 사람. 지금 여덟 명이 일이칠.
그리고 요 사람.
아, 요 사람, 어. 그럼 몇 명이? 이, 사, 육. 여덟 명 맞나? 맞, 맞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딱 여덟 명이네.
그럼 나머지가 웨이션 V다.
아, 더럽게도 많네.
<laughs> 아, 익숙하신 분이 계실 수 있는데.
아,
익숙한 분이 한 명도 없나요, 지금?
익숙한 분이라.
없을 수 있지. 왜냐면 지금 인원이 진짜 많긴 많기 때문에.
이 모자이크 이분이 조금 모자이크를 많이 보셔 많이 많이 와가지고.
아, 이분은, 아, 그런 되도 않는 개그 치지 말고.
아, 미미미누 닮으신 것 같은데 이분은 살짝.
자, 그러면은, 아, 미삼누 닮았다고.
아, 미삼누 닮으신 것 같아.
아, 실제로, 실제로 NCT 멤버 중에 미삼누와 엮이는 멤버가 또 따로 있어.
아, 여기는 멤버가 있어.
그런 또, 어.
아, 이분일 것 같은데 너무 닮으셔가지고.
아, 이분이다.
어, 그냥 미삼누 느낌이 나는데.
아, 네. 참. 미삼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그럼 드림부터 정답을 발표를 해보자면, 자, NCT 드림, 일단 이분 맞습니다.
역시 헤어스타일은 정답이다.
이분 맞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니까. 이분 맞고요.
아, 이거 사용 진짜.
이분 맞습니다. NCT 드림.
역시 헤어스타일 맞다.
나머지는 다 틀렸어, 지금.
다 틀렸다고?
이 두 명이 NCT 드림이고, 이분 NCT 드림입니다.
아, 이 사람이요?
예. 그리고 이분 NCT 드림입니다.
염... 어?
그리고 이분 NCT 드림입니다.
이분 NCT 드림입니다.
드림 같지가 않은데 전혀?
드림, 아, 그리고 이분 NCT 드림입니다. 아, 네, 까먹을 뻔했네.
아, 미삼루.
네, 미삼루. 자, 이렇게 이제 일곱 명이 NCT 드림이고, 그 다음에, 일곱 명 맞지?
미삼루 씨하고. 일곱, 예.
그 다음에 일이칠이 이분,
아, 맞췄고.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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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분, 이분,
이분? 맞췄고, 맞췄고. 아, 아. 네 명.
어, 이렇게.
끝이에요?
지금 몇 명이니, 근데? 아, 죄송, 죄송.
여섯 명.
이분이랑 교집합이 이분 둘이었어.
아, 아. 아, 그렇게 두 분이세요?
예, 몇 명이니, 그러면? 이, 사, 육, 팔 맞나? 여덟 명 맞나?
그래도 일일칠은 네 명 맞췄네.
음. 자, 그러면은,
나머지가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NCT 드림의 이름을 맞춰보자.
이름?
자, 이름. 이 속성 특강이기 때문에. 자, 마크. 가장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알 법한 멤버라고 생각을 하고.
잘못된 부탁을 들어주는 게 아니었는데.
마크. NCT 드림, 이 표시는 다 알지?
마크.
표시 누가 드림인지.
마크. 약간 마인크래프트가 생각이 나는 마크.
아, 오케이.
머리가 네모난 거니 보니까 살짝, 살짝 각진 사람.
약간 개그욕심이 있으시네. 지금 칠분의 일이거든요, 확률이.
이분.
이분이 마크다.
예, 예.
아, 마크 선배님.
살짝 각져 보여.
자, 마크. 마크가 가장 어떻게 보면 유명한 멤버인데 좀 중심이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해찬.
중, 딱 중심이 있네. 해찬?
해찬. 참고, 아, 해찬, 아, 해찬.
딱 이름이 막내 같아 보니까 맨 뒤에 있네, 이분.
오, 예, 오, 해찬. 그 다음에 런진.
딱 이름이 중국 분이신 것 같은데.
네, 중국 분이십니다. 런진. 아, 빨리 찍어, 모르겠으면.
요, 요 분이요.
오, 런진. 왜 약간 그게 있나요?
아니요.
근거가 있나요? 그냥 일단 찍은 거야?
그냥, 그냥 눈에 보이는 사람 찍었어.
지성, 지성.
지성, 팍취성.
네, 박지성이에요, 실제로 이름이.
그냥 요분이요.
요, 아, 지성.
아니, 아니요, 요분. 예.
음, 왜 근거가 있어?
그냥 똑똑해 보여서요.
<laughs> 그 다음에 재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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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
제닌? 예, 이 사람이요, 그냥. 예. 남은 사람이 이밖에 없는데, 뭐.
그 다음에 그럼 제노. 실제로 본명이 제노야.
제노?
제노.
남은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는데요?
얘, 얘도 있어, 얘도. 이선우 닮은 꼴.
아. 아, 이 사람 할게요.
제노, 오케이.
예.
그럼 마지막으로 남은 게 천러.
네? 철, 철렁이요?
천러. 천러, 천러. <laughs> 이거, 천러.
철, 철러요, 이름이?
예, 천러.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일이칠.
특이하시네.
일이칠은 태용. <clears throat> 핵심 멤버죠, 어떻게 보면. 엔시티의 핵심 멤버기도 하고.
핵심이면 중앙에 있어야죠.
태용, 태용. 아, 이분.
예, 예.
태용. 그 다음에, 음, 정우, 정우.
정우요?
정우.
딱 이름이 한국식 하니까, 이 사람.
왜 한국, 그, 사람 같아?
약간, 예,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도영, 도영.
이 사람이요, 그냥 바로 옆에.
왜, 왜, 왜?
그냥 눈에 띄어서요.
그냥 도영일 것 같아?
예. 제 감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현.
재현?
재현.
딱 막내 같으니까 맨 뒤에 있는 사람 할게요.
아, 막내 같다.
예, 예.
얘가. 재현. 아, 막내 같다.
그 다음에 유타.
유타?
응, 참고로 일본인이야, 유타.
일본인, 그냥 요분이요.
아, 유타 왜? 그냥 일본인 같아? 얼굴이?
예, 안목이 딱 일본인 같아요.
음, 끝났거든?
예.
자, 일단 그 정답부터 알려줄게.
예.
해찬 맞아.
오, 그치.
자, 이제 정답부터 알려줄게. 해찬 맞고, 도영 맞고, 런쥔 맞아.
하나, 둘, 셋,
나머, 아, 얘, 지성이도 맞아.
넷.
나머지 다 틀렸어. 네 명 맞았어. 솔직히 몰랐어. 해찬이 맞아. 해찬이 할 때.
아, 딱 느낌이 막내 같으니까, 해찬.
네, 참고로 얘가 막내야.
아,
지성이가 막내.
해찬, 지성.
음. 런쥔 중국맨 맞고, 도영이 맞고.
어.
자, 마크가 이분이세요. 아, 잠깐 이렇게 하지 말고.
아,
마크세요, 마크. 이분이 이제는 거의 엔시티 하면은 거의 그냥 계속 껴있으신, 빠지는 경우가 거의 없, 없는 멤이고, 그 다음에 그럼 마크가 누구냐?
위삼누군. 아,
어, 그래. 이분, 이분이 제노예요, 제노.
제노, 둘이 바뀌었네.
아, 그래, 그러네. 둘이 바뀌었네. 이분이 제노. 그 다음에 음, 이분이 태용. 태용? 응.
약간,
그리고 이분이 재현.
아, 부잣집 아들처럼 생겨가지고, 아, 느낌 딱 있었는데.
이분이 재민.
아,
이분이, 아, 내가 안 했다, 어머. 잔이가 있었는데. 잔이를 내가 까먹었네, 어머. 큰일 났다.
그럼 요번 하죠.
아니, 요분이 잔이세요. 어머, 내가 잔이를 까먹었네.
샤니?
음. 잔이고, 이분이 천러야, 천러.
천로.
음. 그 다음에, 마크 했고. 다 했나? 아, 이분이 유타야, 유타.
아,
보면 약간 일본인, 딱 그 일본 이케맨 그 특유의 유타 느낌.
아. 예, 이름 들으니까 딱 알 것 같네요.
실제로 그, 저기 뭐냐. 뭐지? 비정상회담 일본 대표로도 나온 적이 있는 분이십니다.
아,
유타시고. 다 했나? 응. 다 했네.
끝인가요?
나머지는 이제 다 이분이 이제 라이즈 멤버.
음,
엔시티로 활동하시다가 이제 라이즈로 가신 거고, 그리고 나머지는 웨이션 분인데 없, 없는 사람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무튼 간에 한국 위주는 이게 끝이다. 그래서 총 몇 명 맞았니? 아, 그래도 뭐 대충 네 명?
네 분 맞으신 네 분.
네에서 두 명?
이 정도면 많이 맞춘 거 아닌가?
십 머글은 역시 보는 눈이 없다. 관상을 보는 능력조차 없다. 그 다음에 민민민우를 이제 이분을 하셨는데, 사실 미삼누는 이분이거든요.
예?
염색을 해서 좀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 미삼누랑 되게 닮았어.
아, 이분이.
아마 이 영상, 이 영상이 유명하거든.
격은 적으면 비록 아 저기 짧아야 되네.
이분이 해찬이에요, 해찬.
격은 적으면 비록 대 격은 적음. It's the way we can lie. It's the way we can ride. You match with another lie. So break me up. 네.